안녕하세요. 보금주택 황준호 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곳은 일산 동구에 있는 풍동 현장을 보러 오셨습니다. 와, 여기 왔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크고 집 정말 좋습니다. 자, 영상 시작합니다. 화려한 전실에는 키높이 신발장이 쫙 있었고요. 삼연동 중문 열고 오른편부터 볼게요. 어이쿠, 으리으리하네요. 자, 룸 1번입니다. 넉넉한 크기 어떠십니까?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인데 팬트리 공간이요. 지금 이명석 과장이 열고 있습니다. 자, 크게 한번 볼게요. 짜잔. 자, 이렇게 팬트리 공간 잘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벽면 쪽은 wainscoting 인테리어입니다. 그리고 또 오른편 보시면 공용 욕실입니다. 밝은 톤으로 색감을 주었고요. 넓은 욕실에는 파티션과 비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왼쪽 편 볼 차례입니다. 룸 2입니다. 넓은 부부룸에 먼저 시선이 간 곳은 큰 창호가 눈에 확 들어왔어요. 시스템 에어컨, 팬트리 공간, 개별 난방 스위치 설치되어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팬트리 공간에 화장대도 있네요. 넉넉한 크기여서 좋네요. 자, 바로 옆에 부부 욕실입니다. 딱 오는 이 느낌, 이 집은 방이랑 욕실 다 크겠구나, 그런 느낌 저만 드나요? 아니시죠? 직접 오셔서 보시는 걸로 하시죠. 자, 그리고 룸 3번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수납장, 개별 난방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명석 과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수납장이 있어요. 옷 또는 이불을 넣을 수 있겠습니다. 참 좋아요. 별 5개. 룸 4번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집은 다 클 것 같다고요. 진짜 방들이 진심 다 큽니다. 뭐가 또 있군요, 우리 과장님. 붙박이장 박수! 굿이네요. 오늘 이명석 과장님 출연 많이 하시네요. 그리고 건너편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장 또는 창고 대용으로 괜찮겠습니다. 다음 거실입니다.
굉장히 넓은 거실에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엄청 화려했고 창호도 크고 그냥 크기 자체가 말이 안 나왔습니다. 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냥 다 좋아요. 그리고 저짝으로 가볼게요. 외부 테라스입니다. 헛웃음이 자꾸 나오죠. 참. 그리고 숲조망. 이건 부족한 게 뭔지 아시겠어요? 어닝치고 커피 마시면 그냥 커피숍이 따로 없습니다. 자, 너무 좋고요. 주방이에요. 식기세척기와 3구 인덕션, 비스코프 냉장고 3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이 있어서 굿이며 식탁 자리도 따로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 놀라워요. 디귿자 구조, 찐이구나. 이건 이 집은 찐이구나. 다용도실. 다른 공간이 커서인지 이 공간은 작아 보입니다. 하지만 세탁기와 건조기 기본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구조는 다 봤어요. 여기는 일산 풍동 신축빌라입니다. 도보 5분으로 대형마트 풍산역 먹거리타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차량 8분으로 라페스타 또는 웨스턴돔 그리고 호수공원이 있으며 고속도로도 인접하니 외부로 나가기도 굉장히 편리하겠어요. 이 집의 가격은 4억 후반대입니다. 입주금은 1억 정도 보시면 되세요. 궁금한 점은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아주 아주 감사합니다.